따라서 이루어진 사실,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이루어진 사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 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붙든 사람이 많은지라. 나도 그들 중에 한 사람이다. 그래서 예수님에 관한 글을 쓴 사람들이 많은데 나도 그 중에 한 사람이다. 나는 어떻게 그 예수님에 관한 거를 이게 쓰고 정리했냐? 이루어진 사실을 그 이게 한마디로 요즘 말로 하면 팩트를 중심으로 복음서를 저술했다. 그러니까 사실이 아닌 거는 확인되지 않은 거, 검증되지 않은 거는 안 썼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누가는 굉장히 그 이게 역사적인 내용을 이렇게 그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렸다. 또 이 호적은 구레네가 수리아 총독 되었을 때 처음 한 거다. 요 두 가지 딱 가지면 예수님이 언제 출생했는지를 아주 정확하게, 왜냐하면 이 두 개의 내용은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요지부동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언제 출생하셨냐, 그 연도가 아주 그냥 똑 떨어지게 나오는 겁니다. 그냥 희미하게 뭐 언제쯤 출생하셨을 거다, 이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린 때가 있고, 구레네, 수리아 총독 구레네가 첫 번째 한 이 때가 역사적 기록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출생을 딱 그 언제냐라고 하는 거를 그 다른 그 어떤 거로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 이게 당시에 가장 중요한 그 팩트이기 때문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호적하라고 영 내린 겁니다. 요즘 말로 얘기하면 인구조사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옛날에 왕들은 왜 인구조사를 했냐면 뭐 군대를 모집한다든지, 왜냐하면 이게 군인이 얼마나 될까, 장정들을 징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군인들 숫자를 계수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서, 인구수가 나와야 세수가 계산이 되잖아요. 세수가 얼마나 되는지 뭐 이런 거 등등을 이렇게 알아보려고 인구조사를 했는데, 이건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린 거라 그 누구도 거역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가 태어난 곳, 고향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명령이 없었더라 그러면 예수님은 그냥 갈릴리에서 태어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안 가죠. 만삭된 여자가 뭐 갈릴리에서 베들레헴까지 올라가서 아이를 낳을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절대 안 가요. 절대 안 가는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이 가이사 아우구스토의 영 때문에 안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그, 그런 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베들레헴을 갔다. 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지금 베들레헴을 간 사건, 이름을 예수님이라고 붙인 사건, 처녀가 출생한 사건, 이 내용들이 이제 뭐, 그 제가 집에 있는 성경인데 여기는 없었어. 어쨌든 성경 밑에 조그맣게 여러분의 그, 그, 다, 그 성경 구절이 있는 거. 오늘 새벽은 제가 그 밑에 있는 조그맣게 쓰여진 성경 구절을 이렇게 찾아가면서 새벽 기도 준비를 했어요. 왜냐하면 그걸 확인해야 되니까. 첫 번째는 미가서 오 장 말씀이 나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엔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예수님은 메시아로 오실 분은 베들레헴에서 출생한다. 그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베들레헴이 아닌 다른 곳에 출생했다? 그럼 메시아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미가가 예언하기를 예수님은 반드시 베들레헴에서 오신다. 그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방 박사들이 이제 뒤에 나오겠습니다만은 동방에서부터 그 메시아의 별을 보고 왔는데 예루살렘까지 왔는데 별이 이렇게 문득 서 있는 겁니다. 고기인 줄 알고 메시아가 어디 있냐고, 메시아 나신 분이 누구냐고 물으니까 예루살렘이 발칵 뒤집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헤롯이 서기관들을 불러갖고 물어보잖아요. 뭐 누가 와가지고 갑자기 뭐 메시아 유대인의 왕 뭐 얘기하면서 헛소리 하는데 그, 그런 사실이 있냐? 그러니까 아이 그런 사실이 있습니다. 그 옛날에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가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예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 그거 알려줘가지고 동방 박사들이 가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메시아는 어디에 태어나야 되냐? 베들레헴에 태어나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약혼녀 마리아와 함께 갔다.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얘기를 하고 오는 겁니다. 예언이 성취됐다. 이루어진 사실 일 번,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출생하셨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렇게 베들레헴에 출생 안 했으면 그럼 메시아가 아닌 겁니다.
만삭된 여자가 갈릴리 나사렛에 살고 있었는데 어떻게 베들레헴까지 갔냐? 지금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갖고 안 갈 수가 없어서 갔는데 그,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졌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우연 같은 그 이, 이 하나님의 역사가 돌아가고 있는 그 어떤 사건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저도 요즘 최근에 그러는 걸 하나님이 보여주셔서 아, 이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가 보다. 그런 어떤 사실을 이렇게 그 느낀 적이 있는데, 그래요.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를 움직이고 계시기 때문에 역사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사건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지금 그 출생을 했는데 이름을 뭐라고 지어야 되냐? 천사가 가르쳐 주었어요. 마태복음 일 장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예, 마태복음 일 장을 좀 찾으세요. 일 장 이십일 절. 예? 이십일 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러면서 그 예수님께서 그 이렇게 출생하실 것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예수님의 출생에 관해서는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여러분이 찾아보면 그 유명한 칠십 일의 예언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서 제가 강의할 때 그 칠십 일의 예언에 대해서 예수님이 언제 출생하실지에 대해서 일곱 이레가 지나고 육십두 이레가 지나면 메시아가 온다고 하는 그, 그 예언이 다니엘이 했는데, 그 다니엘의 예언대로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이사 아구스도가 지금 영을 내린 때와 예수님이 출생한 때와 그 다니엘이 얘기한 칠십 일의 예언은 딱 맞아 떨어진다는 겁니다. 아주 날짜를 맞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주 섬세한 계획 속에서 예수님이 오셨다. 그러니까 한 이레를 보통 칠 년으로 계산해요. 그래서 칠, 칠이 사십구, 사백구십 년 뭐 이렇게 계산하는데, 어쨌든 일곱 이레가 지나고 예순두 이레가 지나고 한 이레가 온다 뭐 얘기해서 이게 다 합쳐서 칠십 일의 예언이라고 얘기하는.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뭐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으세요. 시작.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런 일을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을 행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네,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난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예순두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에 세워질 것이며 예순두 이레 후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예수의 죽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장차 한 왕이 백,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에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래서 다니엘에 나오는 칠십 일의 예언, 예언대로 예수님이 오셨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씀은 구유에 뉘었다 그러는데, 여기 보면 첫 아들을 낳으셨는데 이것도 마태복음 일 장 이십오 절 한번 참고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오 절 다 같이 시작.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래서 이거 어디에 나오냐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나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이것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다 같이 찾으셨으면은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마태복음과 이사야서를 갖다가 삐껴놓은 것 같은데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이 이사야 예언은 뭐 예수님 오시기 한참 전에 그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이 어떻게 출생할 거를 예언한 말씀인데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 그러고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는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그 부부가 되어서 출생하는 그런 과정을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돼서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래서 이 지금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 칠 절에 있는 말씀은 이루어진 사실, 첫째, 베들레헴에 출생하셨고, 그리고 칠십 일의 예언을, 예언의 성취로 이제 예수님이 오셨고, 또 이사야의 예언의 성취로 예수님이 오셨다. 전부 구약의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을 이루셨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곧 오신다고 하는 메시아가 확실하다라고 하는 것을, 예, 그래서 마태라고 하는 사람은 구약 성경을 아주 그냥 인용해 가지고 예수님을 이렇게 증명했지만, 요 누가는 역사적인 사실을 통해서 여기 아구스도, 또 수리아 총독 구레네, 뭐 구레뇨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때 그 이런 일이 있었고 예수님이 출생을 하셨다라는 얘기를 우리에게 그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뭐 소설책으로 신화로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들에게는 뭐 답이 없는 얘기입니다만은, 오늘 하나님께서 아주 꼼꼼하게 그 이렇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증명해주고 있는 사실을 읽으면서도 못 믿으면 답이 없어요. 오늘 성경 말씀을 믿는 자에게 그러므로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어김이 없이, 히브리어가 막 점을 많이 찍는데 그거 하나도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 가운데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출생이 예언과 성취로 이루어진 사실인 것을 확인하는 복된 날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확실하게 붙잡고 믿게 도와주시고 그 예수님 안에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